안녕하세요. MeetSean의 션입니다. 4월 20일 이벤트가 현지 시각으로 내일 열리는데요. 한국 시간으로는 21일 자정 2시입니다. 이벤트 출시 관련해서 어제 CNN을 통해 신제품 출시 예상 기사가 있어서 짧게 공유드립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어 있으신지 확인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번 기사에서 나온 예상 출시 제품으로는 단연 아이패드 프로고요. 그 다음으로 애플 펜슬 3세대, 에어태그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콕 집어 나왔습니다. 소개한 세 가지 제품은 거의 기정사실화된 것 같은데요. 만약 그렇다면 지난 저의 주간 애플 소식 영상은 조금이나마 체면치레 할 것 같습니다. 애플 펜슬 3세대가 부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만약 나온다면 제가 소개한 지난 영상 그리고 루트나인님께서 소개해 주셨던 것처럼 샘플링 모듈까지 포함이 될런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아이패드 미니 관련돼서 많은 질문을 주셨어요. 아이패드 프로 5세대에 붙여서 그런지 미니 6세대 관련 소식은 다소 주춤한 상황입니다. 폼 팩터 변화 없이 미니 5세대에서 하드웨어 스펙만 업그레이드 된다면 동일 제품군의 다른 라인업이 동시 출시가 됐었던 작년 9월처럼 가능할 수도 있겠다는 제 생각입니다. 개인적으로 아이패드 프로 다음으로 아이맥을 매우 매우 기대하고 있는데요. M1X 칩에 대한 긱벤치, 시네벤치 등에서 12코어 성능 업그레이드 관련되어 전해진 것 외에는 딱히 유출된 게 없어서 반신반의하고 있습니다. M1으로 아이맥을 출시하는 거는 좀 맥미니도 아니고 좀 약해 보입니다. 그렇다고 M1X는 너무 소식이 빈약해서 시기상조인 것 같고요. 정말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신제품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추가로 구독자분들께 합리적인 애플 제품 구매를 위한 좋은 소식을 하나 공유드립니다. 이마트와 ssg.com이 애플 코리아와 협업해서 애플 옴니 서비스라는 것을 새롭게 선보인다는 기사가 나왔네요. 이 서비스는 오는 21일부터 이마트 10개 점에 입점한 A스토어에서 먼저 선보이고 5월 3일부터 전국으로 시행된다고 하고, 서비스 오픈 기념으로 다양한 혜택과 카드 할인, 이마트 제휴 할인, 쿠폰 사용 등 가능하다고 합니다. 혹시 이번 애플 이벤트 행사의 사전 예약으로 이 ssg.com 옴니 서비스를 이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봅니다. 무엇보다도 좋은 점은 이마트와 연계된 다양한 쿠폰과 카드 할인 혜택 등으로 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다음 달 9일까지 서비스 오픈 기념으로 강화유리 필름, 애플케어 플러스 50% 할인, 그리고 다양한 혜택들이 제공된다고 하니까 꼭 이번 4월 이벤트 사전 예약 아니더라도 애플 제품 구매하시는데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션은 항상 구독자분들께 합리적인 소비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저는 이번 주말에 주간 애플 소식에서 20일 이벤트 내용과 함께 다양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미션의 션이었습니다.